유머감을 뽑아낸다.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수님도 같이 치는 거야.
예. 예.
그럼 둘이 같이 쳐. 교수님, 자 쳐봐, 쳐봐, 쳐봐. 내가 말을 해줄게, 쳐봐. 그 말을 선생님이 배워야 된다고. 지금 이 박자 갖고 노는 것은 우리 선생님이 전문가니까 이것만 쳐갖고는 아까 우리 성악가 선생님이 노래 부르는 거하고 별 차이가 없어. 이해돼? 근데 이 멘트가 다르다냐, 이 멘트가. 다시 한번 흥있게 하면 교수님 따라할 거야. 시작. 해봐. 다른 거 해봐 또.
자, 네 박자니까 네 박자 연습 아니.
또 네 박자 얘를 맞던데. 그런 거 하지 마. 그냥 해. 다 알아는 거야. 이분들이 똑똑해갖고. 시작. 아니 니들 가만히 있어. 이제. 아니 너는 가만히 있어. 박자를 못 맞추겠어. 요것만 치지 마. 아야 어르신 가만히 좀 있어봐. 내가 칠게 내가. 이 이야기를 선생 이야기를 선생님이 하는 거라고.
이야기를 해.
자 따라해요. 내가 청중들을 갖고 노는 방법.
내가 청중들을 갖고 노는
지금 막 흥이 나갖고 혼자 하잖아. 언니 흥은 서방님 앞에서 부리고요. 내가 칠게. 내가 칠게. 그럼 빵빵 터져요. 자 해봐 해봐 빨리 해봐. 해봐 시작. 좀 더 세게 쳐봐. 시작.
자, 젓가락 장난입니다. 자, 지금 흔들면서 더 신나게.
교수님하고 주고받고 주고받고. 자 교수님 나랑 주고받고 해. 먼저 먼저 보여줘. 보여줘봐. 자 그럼 그만 치고.
강사님 좀 더 세게.
그만 딱 치고.
어, 예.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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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나요?
갑자기 뭐 하는 거야? 그렇지 그렇지.
어, 세, 세, 아직 있어요, 빨리. 오케이.
자 됐어. 이제 또 여기 넘겨 이리 공을.
어, 강사님, 오케이.
그렇지. 또 쳐. 또 치라고.
항상 저 이쪽에서 아저씨가 한번.
아야 저건 흥도 없는 것을 불러갖고 다운시키지 말고 지금 저기가 폴포지션이야. 그렇지. 자 그래갖고 자 클래식 바꿔.
리비아, 오케이.
클래식 받아. 계속해 계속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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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그걸로 그걸 쳐봐.
강사님, 어, 아이,